How long will I love you? As long as stars are above you. Longer if I can. How long will I need you? As long as the seasons need to
들어가기 직전 마음이 어떠신가요?
follow their plan.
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죠.
감사, 감격. 어, 너무 고맙습니다. 이런 시간이 있다는 게 준규야, 승규야 너무 수고했다. 주경이도 옆에서 너무 수고했고 우리 주경이가 제일 이쁘네.
How long will I be with you? As long as the sea is bound to wash upon the sand. How long will I want you? As long as you want me to, and longer by far. How long will I hold you?
Sunkyu Han. Jennifer Oliver Hinderer.
As long as your father told you, as long as you are, how long will I give to you? And as long as I live to you,
아버님, 어머니 모시고 올게.
however long you say, how long will I love you? As long as stars are above you,
승규씨 축하해.
and longer if I may.
감사합니다.
Car ma vie, car mes joies, aujourd'hui, ça commence avec toi.
오늘 이쁘다는 말 얼마나 들었죠?
오늘 어머님이 말씀하신 것까지 하면은
음.
한 다섯 번은 들은 것 같네요. <laughs> 승기 씨 오늘 멋있었어요.
그래요?
늘 멋있지만 오늘은 더 멋있.
음, 그래요. 고마워요. Thank you.
내가 편지도 썼어요.
음, 그러니까 그 엄마한테 줬어.
아, 그래?
어, 나 잊어버릴까 봐. 정신없어가지고.
<laughs>
아버지 대신하셨어.
About your time at Duke, you've already done.
Will the degree candidates of the Divinity School please rise? Mister President, I have the honor to present the God
Service to your high calling. Congratulations, graduates.
Graduates, please be seated. I now.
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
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.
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.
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.
부모님이나 목사님, 사모님, 엄마, 주경 이렇게 멀리 오, 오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, 언제나 이제 불안정성은 뭐 죽을 때까지 있는 것 같은데, 중요한 건 이제 어떤 사투냐면 내가 알았으면 바뀌었을까라는 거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까지일까라는 그 경계에서의 긴장감인 것 같아요.
음. 승규 이제 졸업과 동시에 새 출발인데 아직 정해진 게 없어요. 저희 음, 앞에. 계속 이렇게 표정이 점점 <laughs> 어두워지는 거예요. 음. 근데 저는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저도 제가 신기한 거예요. 그게 너무 신기해서 제가 승규 붙잡고, 승규야, 지금 이 고난이 우리에게 축복인 것 같다고. 음. 왜냐면 저희가 어쨌든 젊은 나이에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도 즐겁게 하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 가정을 꾸리고서 지내고 있는데 거기에 박사까지 합격을 하면 우리의 어깨가 높아질 수가 있다. <laughs> 어깨가 저절로 이렇게 될 수가 있다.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이렇게 잡아주시는구나. 저는 오히려 감사하고 앞으로 어떤 걸 보여주실까 기대가 되는 거예요. 네. 그러고 이제 선교가 이제 인턴, 인턴 뭐 여러 가지 이제 일 년 동안 일할 거 지원을 하면서 음, 이끄실 거다. 왜냐면 지나온 시간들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음. 앞으로도 그 믿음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도 너무 승규 멋있고 음. 앞으로 뭐 뭐가 결정된 게 없는데도 너무 멋있고 신나고 예, 마음이 평안하고 그, 그래.
어떻게 남편을 좋아하는가. 아무리 내 아들이지만.
그거 외에는 진짜로 그게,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.
인가 여덟 시에 엄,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냥 주, 주기랑 똑같은 마음을 주셨어요. 어, 편하게 지금 하나님이 얘한테 그 많은 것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시간이 어, 승규가 더 다져지는 시간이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.
아멘.
음.
아, 주님이 허락하신 시간이구나.
음.
주님이 허락하신 시간이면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좀 약간 울퉁불퉁한 길을 걸어가도 그, 그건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이기 때문에 정말 괜찮구나 해서 가장 중요한 사인은 마음의 평강을 주셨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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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아, 그냥 감사했어요.
아멘.
그 승규하고 주경이가 너무 잘 살아가고 우리 주경이가 복이더라고요.
음.
믿음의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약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부분이 없지만 갈수록 갈수록 그 속이 보여지고 그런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, 복을 가지고 오는 사람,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, 우리 주경자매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하고.
네, 네, 네. 그런 것 같아요.
음.
예.
생명의 삶을 보면 뒤에 메시지식으로 이제 나와 있는데 대나무에 대한 그 비유가 있더라고요. 대나무가 이제 요즘 이 승규가 잠시 어떤 쉬는 시기, 예, 터닝 포인트의 이제 시기인데, 예, 대나무가 확, 일반 나무처럼 확 자라는 게 아니고 빨리 자라지만 마디가 있어요. 성장을 하다가 딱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. 그 마디가 있고 또 자라서 또 성장을 확 성숙을 하고 또 마디가 있고, 그게 커가면서 어, 보기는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그 마디 때문에 어떤 역경이나 어떤 바람이나 그런 게 있어도 쉬어질지언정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마디가 만들어지는 시기인 것 같고, 저도 그런 걸 몰랐지만 역으로 생각해 보니까 아, 나도 그런 시기 때는 이런 마디를 함으로써 단단하게 그리고 하는 시기구나.
음.
오늘 아까 들어오는 학생들에게 하나님, 저 아이들에게 지금 꿈이 보이고 뭐 희망이 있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을 부으소서.
예, 네.
음.
그래갖고 축복했어요.
네,
그게 하면서 하나님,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해주세요.
아. 음. 음.
하나님의 자녀로 성전으로 이렇게 세워지게 해주세요.
음.
어, 저, 저 아이들이 저렇게 지금은 예쁘고 아름답고 그런데 거기 가면 안 되잖아요.
음.
하늘나라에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그런 목적대로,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야 되잖아요.
네.
하나님의 꿈이잖아요, 그것이.
나눔이 굉장히 중요한 게 말씀이 내 것이 되어가는 과정이에요. 그 말씀이 딱 선포되는 순간.
음.